가자!
팬텀 화이팅!
가자!
Nice!
가자, 가자! 형준 콜, 형준 콜! 오케이, 오케이, 말해, 말! 리드, 리드, 우리가 경기 리드, 경기 리드!
아, good shot!
수찬 내려, 수찬! 오케이, 오케이, 콜, 콜.
그럼 되는데? 아, 아무도 잘 쳤네, 다. 성현이 약간 잘 때리던데.
네?
우리 교체 조심해야 돼요, 이거.
제가 우리 골일 때 해야 하는 교체를. 우리 골, 우리 골, 우리 골, 우리 골. 괜찮아, 괜찮아, 말해, 말, 말!
됐다, 됐다.
에이, 두 번, 두 번! 헤이, 키퍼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어? 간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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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접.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나 몰랐는데.
말해, 씨, 두
<laughs>
키퍼 주면 안 돼, 키퍼 주면 안 돼.
번! 두 번, 씨가. 간접, 간접.
누가 찰까요?
저 간접이다.
아, 근데, 내 생각에는 간접 있잖아요.
간접이다. 한 번 건드려. 네, 한 번 건드려.
그냥 후리는 게 나을 것 같아.
한 번 건드려.
그러니까 주고 서지 말고 어차피 맞고 들어가.
이게 잘 맞춰야지. 파울한 게.
어이!
왜? 왜? 아니, 왜?
어.
아, 왜? 아, 원래 이렇게 하는 건데, 아. 원래 이래 하는 건데.
아, 쟤들이 공 안 잡았잖아.
그래.
성현 준비해야 돼요!
성현 준비, 성현 준비! 민수야, 다시 나와, 민수야, 나와, 민수야, 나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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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아, 민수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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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면 돼, 하면 돼. 계속해, 계속해.
헤이, 시간, 시간, 시간! 시간. Good. 형준 콜, 형준 콜, 형준 콜.
강하게, 강하게!
민수 있네, 민수 있네.
아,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해, 해.
오케이. 좋다, 좋다. 1대1이다, 1대1.
민수도 해, 해.
아! 아깝다.
좋다, 좋다.
잘했는데.
또 말가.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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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너, 코너, 코너.
터치, 터치! 와.
아, 터치잖아.
거기까지, 거기까지. 더 하면 이제 우리 안 좋게 봐요.
어.
<laughs>
형준 좋아, 형준 좋아, 형준 good.
더 하면 안 돼.
Nice, nice!
민수 형, 민수 형, 한 발 내려서, 한 발 내려서, 한 발 내려서.
애기랑 인사 안 거예요? 아, 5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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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m.
형준 형 콜. 어. 오케이, 오케이. 형준 1대1이다, 1대1이다, 1대1이다.
아, 이거 맛있다, 맛있다.
슈팅!
아, 까비. 옆에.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다시, 다시. 오케이, 바로 하지 마. 오케이. 아, 좋다.
아, 까비.
수찬 좋아, 수찬 좋아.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핸들, 핸들, 핸들.
수비, 수비, 수비!
민수야, 가자. 민수 나가, 민수 나가, 민수 나가.
됐다, 됐다. 끝이다.
아, 까비.
아, 안 들어간다, 씨. 아.
안 들어간다.
희수, 희수.
4분이 4분. 아, 까비.
희수 4개, 희수 4개. 정신 못 차리게 해라. 정신 못 차리게. 오케이. 아, 나오면 안 된다.
성현 해줘야 돼, 해줘야 돼, 끝까지 해줘야 돼.
오케이. 아, 성준.
아, nice.
나가, 수찬, 수찬 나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 두 개, 두 개.
이게, 위험해, 위험해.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다, 두 개.
무슨, <laughs> 신랑 밥 먹고 있다.
두 개, 두 개. 이제 파울 두 개, 파울 두 개야.
아니, 밥 먹고 있다.
오케이, 민수야. 1대1이다. 민수 1대1이야. 성현 천천히. 아, 내려,
아, 까비, 까비.
Nice, nice, nice.
내려, 내려, 내려. 어.
민수 뒤.
앞에서, 미하 성현이 형 앞에서.
성현 가자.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좋아.
여유, 여유.
잘하는데.
아, 까비. 5m, 5m.
5m 불러, 5m.
아, 까비.
내려, 내려, 내려. 괜찮아, 내려. 가자, 쉬세요, 쉬세요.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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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민수야, 민수야, 민수야. 민수야, 접는다, 접는다. 괜찮아, 괜찮아.
희수 나가, 희수 나가, 희수 나가.
성현 왼쪽 봐야 돼.
가자, 성현아 가자, 성현아 가자. 어.
아.
아, 까비.
성현, 아, 형준 good.
좋다, 형준아.
파울하지 마, 파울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나가, 성현 나가.
밟아, 밟아.
성현 마무리하자, 성현 마무리하자.
아, 진짜 안 들어가네.
민수야, 민수야, 왼쪽.
성현, 성현!
성현, 성현. 하나 더, 하나 더. 성현, 형 보고 준비해야겠다. 성현아, 성현아, 성현 나오자.
아, 이제 수고했어, 수고했어.
형님, 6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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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개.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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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민수야, 1대1이다. 지금 1대1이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됐다, 됐다. 민수 됐다.
오케이.
아, 좋다.
와.
됐다.
아, 진짜 안 들어가네. 왜 저기 차지?
네, 스포티지 3679 차량 이동 부탁드립니다.
아, 너무 못 넣는데.
지금 바모스가 박스를 못하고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저 이제 반 지났어.
스포티지 3679 차량 이동, 긴급하게 차량 이동해주세요. 스포티지 3679 차량 이동입니다.
아, 기다리라니까, 나.
아.
형준아, 앞에 있다. 형준아, 앞에.
형준아, 진짜냐, 어. 민수야, 길다. 나가, 나가, 형준아, 돌아서, 돌아서, 돌아서.
어! Nice, nice, nice!
골인 줄 알았다.
어이구. 해, 해!
해.
아, 왜? 아, 아닌데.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수비, 수비.
어, 한명 준비. 민찬아, 민찬아. 형, 수찬이 뒤에. 돌았다.
형준 뒤에, 형준 뒤에.
복은 나가, 복은 나가.
바짝, 바짝.
형준 바짝, 형준 바짝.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교체, 나와. 형준 형, 형준 형.
나이스, 나이스.
호흡해, 형, 호흡해. 수찬이 계속 뛸 것 같은데. 다른 사람이 교체.
지금 9예요, 9.
민찬아 1대1이다, 1대1이다, 민찬아 1대1.
에? 했어요, 했어. 9분 했어.
아, 민찬아, 좋아, 좋아. 민찬아 앞에.
추천 뒤에!
수찬 뒤에, 수찬 뒤에.
바짝!
바짝, 바짝, 바짝.
오케이, 오케이, 볼, 볼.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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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나가!
아, 주지.
Nice, nice, nice. 수찬이 미친 것 같은데, 진짜.
아. 나이스, 나이스, 민수!
야, 하나 골라야 된다고.
아, 나 너무 못했다. 동훈이 형, 사람! 민찬아, 민찬아, 민찬아. 어.
아, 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 수비, 수비! 수창! 바로 하지 마, 바로 하지 마! 민찬아, 민찬아, 나가, 민찬아, 나가! 수창, 수비해라! 야, 상현이 형, 상현이 형. 아, 씨. 수찬이 안 나오는데?
형님 말이요. 이것, 형님 좀, 이것도 찍어주세요.
수찬이 왜?
5개 나왔어. 5개.
세 개, 세 개! Second, second, second 그룹, 세컨!
네 번째 구장, 두 번째 경기 결과 다시 알려주세요. 네 번째 구장, 두 번째 경기 결과도 다시 알려주세요.
민수야! 민수야!
민수 한번 바꿔라.
네, 4구장 두 번째 경기 결과 알려주세요.
선우야. 민수 한번 바꿔라.
5구장 타이푼 3대2 승.
선우랑, 어. 민수 한번 바꾸고. 수찬 한번 지고 해라.
4구장 타이푼 3대2 승 확인.
4구장 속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두 번째 경기 결과 다시 한번 알려주세요.
형, 우리 파울 한 개도 없죠? 어.
이경훈님.
한 개.
한 개 있어요.
아까 여기 있어.
4구장 두 번째 경기 오팔 FC B 옥산 인포
누가 파울 세 개죠? 파울 안 했잖아, 우리.
한 개, 우리 한 개.
1대0 오팔 FC B 승.
네, 확인했습니다.
민수야, 마무리하자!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아, 이거. 민찬아, 1대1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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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찬아. 파울, 파울, 파울.
어, nice, nice, nice!
수찬이 지금 수찬 들어가. 아, PK 내 건데.
지금 바꿔요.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이 형!
수찬!
수찬, 수찬!
수차! 수차!
수찬, 준영이, 준영이, 준영이.
수차, 준영!
민수, 민수, 민수 내가 할게.
아이,
4구장 네 번째 경기 BCFC 아폴로카임 FC 1대0 아폴로카임 FC
아이, PK 아니에요? 세 번 아니야?
성현아!
승.
니가 뒤에 있어라.
네 번째 구장 아프로각 FS 6대0 확인.
1대0.
아, 죄송합니다. 1대0 확인.
와, 골! 정신아, 정신.
아.
형, 잘했어. 다 잘했어요. 아, 다 0점이 안 맞다, 맞지, 이거.
민찬아, 준비해.
우리 집 추가 시간 많이 받아요.
준영아, 준비해.
아, 준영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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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민수 거 내가 파프로 오는 거 너무 빠르더라.
가, 준영아, 같이 가. 해.
성현 해봐! 아. 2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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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두 개, 두 개.
민찬이는 바꿔라. 민찬아, 민찬아. 두 개 남았다. 한 개 해봐. 선우야, 좀만 가까이. 니도. 민찬아! 가! 4초! 파울하지 마! 가! 따라, 민찬아, 따라가. 가자! 민찬아. 아우. 가자! 서 2대, 2대! 2대! 아. 가! 선우야, 가! 가! 미치, 같이!
들어가, 들어가.
민찬아! 그거 하고 나와. 민찬아, 한번 교체. 어, 나와.
나왔다, 나왔다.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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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미차! 선호야! 파풀 할까? 어? 넓게, 준영아! 이 나오고. 준영아! 가, 가! 가! 어, 쌤! 파울!
카드, 카드, 이건 카드.
파울!
이건 카드지, 카드. 이건 카드 깡인데?
준영아, 준영아, 준영아! 준영아!
선우야, 선우야!
형준이 하나만 하자. 올라가, 올라가. 1대1 해.
형준 받을 준비.
아, 빨리 해야 돼! 아.